그럼 자기 우리 신혼여행 갈까?
<laughs> 시부모님과 함께하는 신혼여행? 아, 여러분 나중에 당연히 갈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부모님이 당연히 결혼식 때문에 독일에 오셨으니까 오신 김에 유럽 여행을 일주일간 하려고 합니다. 아버지랑은 어제 작별 인사를 마쳤고요. 짧은 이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이번 여행을 함께 하시면 돈을 하나도 들이지 않고도 공짜로 오스트리아와 체코 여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이민 가나봐요.
Time to say goodbye. But we'll meet in April, right? So
Yeah.
This is right. We will see.
A lot of food. Especially homemade wine.
<laughs>
Danke schön.
Bitte, you're welcome.
<laughs>
나 지금 화장실 가야 돼.
아, 그래?
Erstmal ein Schwiegersohn.
<laughs> Schwiegermutter.
Ja, genau.
아니, 장모님, 사위. 여기. <laughs> Mutter.
짜잔.
이제 갑니다. 체코로. 아, 일단 비르츠부르크로 이모랑 이숙 내려드리러 가야 돼요.
Congratulations.
감사합니다.
Carina, congratulations again on your wedding.
진짜
감사합니다.
Long lasting love.
먼 길 와주셔가지고 감사하네. 네.
이모 이제 다음에 또 봬요.
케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 지금 와, 아, 레스토랑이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희 TV에서 자주 먹던 이스칸다 기억나시죠? 자즈키 소스고.
맛있게 드세요.
와,
맛있지? 나랑 카리나는 이거 제일 좋아해.
와, 콤비네이션 와. 한 곡까지는 괜찮았어. 우연일 수 있어. 근데 누구? 이거 우연 아니야.
근데 뭔 노래야 이거? 이거는?
산다는 거.
홍진경이 산다는 거.
홍진영인가?
홍진영.
다 그런 거죠. 막.
자기 날 떠나서 행복해?
행복해요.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와, 진짜 꼭 인셉션의 그 한 장면 같았다 방금. 네, 여러분 숙소에 도착했고, 예.
여행 그 방 좋아.
<laughs> 여기 우리 신혼여행 방이야?
응. 나 귀엽지.
표현이 자기 이렇게 귀여워.
내 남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얼굴 좀 부었지 않았어?
부었는데 귀여워.
아니, 감사합니다.
역시 내 아내랑 다르구만. 야. <laughs> 체코의 이제 둘째 날 준비됐나요, 여러분?
네.
준비됐으면 소리 질러.
요.
목소리 크네.
그래서 이 트램을 타고 먼저 화약탑이란 곳으로 갈 겁니다. 와, 와, 진짜 예쁘다, 맞지? 자기처럼? 와.
아, 1500년까지는 성곽의 일부였지만 나중에 화약 저장고라서.
아, 오케이.
넌 너가 길 안내야. 내가 나는
형 가이드? 오케이.
그리고 카리나는 그냥 미스 코리아.
맞지?
카리나가 본인한테는 좀 물어보지 말아달라고. <laughs>
야. 그럼 여기.
당연히 모르지.
아니, 당연히 농담이야, 농담. 내가 그냥 한 말이야. 야, 이게 화약탑이야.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오늘 약간 제 외모가 마음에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No opinion.
사실상 프라하에 여행을 온 이유 아닌가요? 그 굴뚝 bread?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Chimney bread?
맞아, 맞아. 난 진짜 그래.
<laughs> Strawberry.
여러분들 이렇게 굴뚝빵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냥 딸기를 채워서 딸기만.
어.
맞아, 꽈배기 맛이다. 많이 먹어본 맛이야.
근데 이건 기름에 튀긴 건 아니잖아.
그치, 이건 구운 거지.
구웠어.
그러니까 더 담백하다.
천천히 먹어, 자기야. 어이구, 어이구. 만호 한 입씩만 딱 더 먹자. 이거 3분의 1씩 먹자, 어때?
그래요, 그래요.
자, 자기 하나.
하나 먼저.
나 사실 그 중간에 먹고 싶어. 거기 그 feeling 제일 많아.
그럼 내가 끝에 먹을게.
아주 아주 솔직한 친구네.
아니, 난 선택할 수 있으면
응?
그래. 여러분들 여기가 틴 성모 마리아 성당이라는 곳인데요. 아니, 어떻게 그걸 500년 전에 만들었을까, 이걸 이렇게. 자기도 경복궁 봤을 때 그 느낌일까? 우리가 지금 보는 게?
살짝.
여기는 보일러 없나?
옛날에 그냥 별로 없었어. 그래서 지금도 없어.
아, 그래, 여기 어머니 아버지 따뜻하게 귀뚜라미 보일러나 놔드려야겠어요. 헛소리 좀 하지 말라고요?
그냥 괜찮아.
알겠습니다.
그냥 인생 좀 어려워.
여러분들 프라하에서 가장 유명한 천문시계 탑에 왔고요. 정각이라서 사람들이 저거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오, 눈뻥이.
야.
<laughs>
카리나 낚였어.
해골 바가지인가?
느낌 좋지?
지금같이 신혼여행 어때?
<laughs> 좋아요.
나도 좋아.
자기가 어때?
전 낭만적이야. 사실 아직도.
와, 차들 멋있다잉.
자기 조금 더 멋있긴 해.
자기 아주 거짓말이 술술 나온다.
연습 많이 했어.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Korea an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can this QR code is Korean menu with the photo in English menu and Wi-Fi password. Thank you.
Thank you. <laughs>
한국 사람이 얼마나 많이 왔으면. The non-alcoholic grapefruit beer, but small one.
Okay.
Small mekču, big mekču, mekču dark and mekču no alcohol. Super.
Yeah, right.
To eat.
This one, this one,
Chupa, okay, Paco.
족발.
then this one.
Zukas, Schnitzel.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Excuse me.
여기 뭐 방송에 나왔나?
그러니까 아니 한국어를 중국어를 이 정도 잘하려면 사실은.
그러니까 뭐 족발 접시, 저희가 rib 하나, 그 다음에 이거 족발 하나, 슈니첼 하나 이렇게 시켰고요.
그러니까.
와, 슈니첼 양 봐라.
어.
건배.
힘들어, 자기가. 여러분 보세요. 벌써 포기하고 싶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는?
자신감.
<laughs> 배추 잘 때라는 말이죠. 프라하성을 가려면 오르막길로 올라가야 됩니다. 오, 예쁘다. 풍경. 오, 이거. Damn, 차이 라테까지. 보여줘. CF 보여줘. 한마디 해줘.
Seafood?
네, 지금 저희가 프라하성에 들어왔고요. 와.
어머니 봐봐, she smooth right back in.
<laughs>
와, so smooth.
Right.
아니야, 엄마 저기서 저 자연스럽게 들어.
Right. Right. 진짜.
저 패키지 투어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가지고.
진짜. 진짜.
와.
예쁘긴 해.
우와.
월세 얼마일까?
월세요. 제 생각에는 월세는 안 할 것 같고 여긴 제 생각에 전세 아닌 매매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고객님.
근데 그 어떻게 청소할 수 있어? 밖에서?
관리비만 꼬박꼬박 내주시면 가능합니다.
근데 관리비 얼마야?
관리비 달에 한 제 생각에 싸게 한 200 정도에 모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그 정도 있어요.
오.
그래서 아빠 사진 한번 찍어줘.
며느리가 찍어주는데요.
아니 자기 훨씬 더 잘해. 자기.
아니야.
난 찍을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며느리가 찍은 사진 한 번, 나 아들이 찍은 사진 한 번 비교로.
아니 자기야.
<laughs>
What the fuck? 그럼 뒤로 가야 돼? 아니 진짜 살려줘. 어떡해. 아, 그런 앵글 하구나.
자, 하나, 둘, 셋. 자기야.
역시 자기야.
어때? 아들 사진 대 며느리 사진.
아, 사진 하나도 없어.
아, 자기 아직 아예 사진 안 찍었어?
안 찍었지.
<laughs> 아니, 여러분, 성 안에도 스타벅스가 있어요. 사실 저희로 따지면 경복궁이나 창덕궁 안에 스타벅스가 있는 거니까.
음.
예, 사실 저희는 이 카리나랑 저는 이미 한번 와봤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가족이 잘 여행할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 500년 정도 이거 하래.
그렇다고 뭐 저희가 즐기지 않고 있느냐 아니죠. 네, 말씀하세요.
아니 난 지금 진짜 엄청 늙은한 순대국밥 땡겨.
네. 오.
예쁘긴 해.
근데 자기야, 굴뚝빵하고 국밥 가격이 똑같은데 그럼 그 돈이면 굴뚝빵 먹을 거야? 순대국밥 먹을 거야?
순대국밥.
<laughs>
대신에 저기는 있는 거잖아.
왜냐면 아직도 순대국밥은 진짜 meal이야. 그 다른 거 그냥 디저트야.
좋아, 그럼 순대국밥에 대한 로열티 자기.
아, 나 진짜 너무 땡겨. 아, 진짜 또 그 하루도 필요하고.
<laughs>
아, 진짜 엄청 오랜만이야 우리. 그 첫째 주 그냥 먹자. 아, 그냥 더 이상 못 참아.
네, 여러분들 프라하에 오시면 프라하 성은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은 프라하를 어제 관광을 다 해가지고 쿠트나호라라는 옛날에 은광이 있었던, 그래서 그 도시로 한 1시간 정도 근교 도시로 갑니다. 여러분들 가보시죠. 하나, 둘, 셋.
1278년 체코의 어떤 수도사가 예루살렘에서 흙을 가져와가지고
사진으로 대체한 거 잘 보셨나요? 실제로 이제 돌아가신 분들의 묘지가 여기 있고 이걸 쭉 둘러져 있고 가운데 이렇게 납골당 뼈들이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그냥 동네 주민분들이 묻히시는 그런 공간인가 봐.
실제로 그냥 그런 것 같은데?
그러네. 약간 가족묘인 거 보니까 여기도.
저기 지금 티코가 있어요.
그렇네. 대우 적혀있네. 와.
여기서 티코를 보다니.
와, 한국에서 저거 안전검사 통과 안 돼. 다 폐차야.
체코의 작은 마을에 이렇게 규모가 큰 성당이 있네요. 옛날에 진짜 은으로 부자였던 도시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성당을 많이 왔잖아요. 항상 이제 저 뒤로 오르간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절이랑은 뭔가 비슷한 것 같아요. 기본 골자는 비슷한데 뭔가 다른. 와, 여러분들 옆에서 보니까 진짜 웅장하기는 거의 뭐 대도시 성당급으로. 또 저기 보면은 따뜻한 와인도 한잔할 수 있는 가게도 하나 작게 하나 있고. 아니, 와인밭이 바로 여기야.
따뜻하다. 속이 확 풀린데.
아빠 뭐 햇반 하나 드릴까?
<laughs> 여기다 말아먹을까? <laughs> 와인에다 밥 말아먹기.
자, 하나, 둘, 셋.
여기 유럽인 한 명이 와인 마시고 있는데요.
Wow. 오, 유러피안.
이거야, 봐봐.
와, 진짜 초콜릿 녹인 거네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뜨거워. 그래서 일단 이렇게 먹어봐.
와.
단 것만 보면 카리나 생각나.
딱 약간 딱 먹어서 당뇨 걸리는 맛.
아니야.
<laughs> 체코에서 1시간 거리면 1시간이면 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프라하 여행 오셨는데 하루 정도 남는다면 되게 올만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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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체코 프라하 여행을 끝내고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랑 할슈타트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와, 알프스, 알프스. 준비되냐? 오스트리아로.
오스트리아 맨.
오스트리아 맨. 오스트리아 여자.
자기는 준비.
아니, 사실 그 자연 너무 기대돼요. 만약에 자연 안 예쁘면 아.
카리나 준비됐어? 준비됐으면 소리 벗고 팬티 질러.
리오.
오스트리아로 출발.
저희 아까 잘 자더라.
너무 피곤해. 진짜.
여러분, 저희가 오스트리아를 가기 전에 체스키 크룸로프? 그 도시에 왔는데 여기도 되게 사람들이 체코 프라하에서 한 2시간 거리 정도 되는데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잘츠부르크 가는 길에 30분만 좀만 돌아가면 돼서 저희 여기서 밥도 먹을 겸 그리고 여행도 할 겸 잠깐 둘러볼 겸 왔습니다. 오, 아 진짜 예쁘다. 와, 여기 망토다리라는데 와, 너무 예쁜데요? 아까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셨죠? 진짜 무슨 그 설명에 동화 같은 마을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입구는 확실히 진짜 동화 같네요. 근데 정말 똑같다. 뒤에는 오르간 항상. 내 생각에 구독자분들도 이제 성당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제 어떤 성당이 <laughs>
<laughs>
어디 어딘지 몰라 나중에 봐봐.
진짜. 그래도 참 진짜 몇백 년 전에 이런 건물을 참 지었다는 게. 그러니까 도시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다리를 건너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 이제 이 도시의 하이라이트 체스키 성에 갑니다.
거의 뭐 공짜로 팔 수 있어? 아니면
몰라. 아, 이게 이쁘다고? 이게 뭐 있나? 오, 저기요.
동물?
곰이잖아 이게. 오.
너무 귀여워. 많아 많아 빨리 곰이다. 나 진짜 이렇게 살고 싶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할 일 없이.
음식. 아니, 마을이 예쁘다 진짜.
연기종이 잘 보여있네.
그 다리 위에 지금 올라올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예뻤던 도시 전경을 다 볼 수 있고. 와. 자, 이제 잘츠부르크로 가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우리.
준비됐으면 소리 벗고 팬티 질러.
오.
아니, 소리 벗고 팬티 지르라니까.
팬티 그래야 돼.
숙소 이렇게 생겼어요. 오. 와, 엄청 커요.
여기 한국 아닙니다. 오스트리아고요. 한국에서 싸온 김치, 제육볶음, 저녁 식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잘츠부르크. 한국어로 어떻게?
잘츠부르크.
잘츠부르크 여행 하려고요.
네, 저희 둘 다 프라하는 가봤는데 여기는 처음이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도레미 노래를 불렀던 장소가 이 미라벨 정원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영화에서 여기서 노래 불렀다는 게 기억이 나나요, 장면이? 미라벨.
이 장면 기억나요? 다들 부르다가 올라와서 하는 게 요 장면이에요, 이렇게. 아, 이 옆에 정원이었네. 이 옆에가 미라벨 궁이니까.
아, 그게 도레미야.
여러분들 영화 상상이 되시나요?
저희가 이제 그 모차르트 박물관 왔어요.
아니, 모차르트 키가 150이었대.
그냥 자기 옆에 똑같지 않나?
아니, 내가 180 조금 덜 되니까 나랑 한 30cm 좀 그래도 차이 나는
아니 진짜 이렇게 작았어? 이렇게? 상상할 수 있어, 여러분?
신은 다 주지 않아. 모차르트에게 천재적
아, 그래?
능력을 줬지만 키는 주지 않으셨던 거지.
10년 된 것도 있어 막.
진짜 10년?
그럼 카를이랑 수 맨 다음에 10년 뒤에 원래?
난 사실 그런 거 안 믿어. 우리 사실 해본 적이 없어, 자기. 맞지?
오늘 해보는 거야 바로.
아, 괜찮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거리 되게 예쁘다 여기.
일단 맛있는 밥부터 먹읍시다.
네.
와, 좋아. 아, 귀여워 여기.
여기가 150년 됐다고?
와, 150년.
그냥 먹어도 되지?
굴라쉬부터 이 치즈 돈가스, 그 다음에 돼지고기 약간 찜? 돼지고기 찜? 거기다가 홍삼. 여러분들 모차르트가 또 유명하잖아요, 오스트리아가. 그걸 기반으로 한 디저트 가게들이 유명한데 각자 자기들이 원조라고 우긴대요. 근데 여기가 카리나 말로는 진짜 원조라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이거 모차르트 케이크. 이거 라즈베리.
어허.
이거 바닐라.
바닐라, 라즈베리, 모차르트.
아니 이게 꼭 한국 떡처럼 생겼어. 제사상에 올리는.
Danke.
여러분, 오스트리아가 또 아인슈페너의 나라인 거 아시죠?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그렇게까지 안 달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그럴 것 같더라. 생긴 것부터가 이미 그냥.
아니, 디저트는 여기 오스트리아가 훨씬 맛있다, 한국보다.
항상 우리 모든 이제 아빠 이제 유럽 마을에
네, 여러분 저희가 디저트를 먹고 여기가 무슨 광장이죠?
그거 잘 모르는데 여기 어떤
아, 레지던트 광장이구나 여기가. 아.
네, 저는 일단 말 중에서 그 일단 하얀색 말 제일 좋아하고, 왜냐면 내 이름이랑 똑같고 그리고 그 둘째하고 셋째 봐봐, 봐봐.
네.
그거 제일 예뻐.
예쁘다 진짜. 근데
네, 그거 바로 카리나의 네, 잘 몰라요.
내 생각에 그거가 분수대인데 겨울에야.
<laughs>
그냥 <laughs> 말. 죄송합니다.
네, 갑시다.
<laughs>
들어보세요. 다 여기 있어.
아, 그냥 제일 예뻐.
내가 물어보고 오는 역할처럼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빰빰 빠라밤. Defeat.
25분 정도 타는데 9만 원.
9만 원?
자연스럽게 가자. 자연스럽게.
<laughs> 아, 내가 솔직히 5만 원이면 생각해보면 했다. 인정?
이제 레지던스 광장 지나면은 이제 이 성에 갈 수 있어요.
나도.
오케이, 간다. 간다.
와.
와.
하나 찍어줘.
죽인다 이거.
와, 여러분들 알프스가 제대로 보이네, 올라오니까.
그거 진짜 예뻐 나한테. 뭔가 난 디저트처럼 먹고 싶어. 알지? 그 powder sugar. 미안해요. 거의 2,000m야.
아, 그러네.
야, 이거 한라산이야.
이거
마노 이거 한라산이야.
한라 마운틴.
그러니까 약간 추쿠슈피시 느낌 나겠네.
그렇지. 나도
그래, 툭스피치 더 높아.
자기가 그런 느낌 나게라고 느낌.
자기가.
높은 건 높은 거야.
근데 사실 여기 예쁜 거는 그 강 다 색깔 너무 예뻐. 맞지? 볼 수 있어?
호수?
어, 예쁘네.
어, 그 강하고 거기 호수.
어, 예.
그 강 그 색깔.
응.
좋아, 많아 좋아.
할슈타트 예쁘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이야, 이 정도인 줄 몰랐네요.
옛날에 이 구역이 소금광산이었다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할이 옛날에 켈트어로 소금이었대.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소금 광산이래. 그래서 소금 도시란 뜻이야, 할슈타트. 이 레일 있죠? 이 레일 타고 쭉 올라가는 건가 봐요. 이야.
그냥 난 그거 타고 자기 그냥 등산할래?
네. 누가 더 빠른지 볼까?
내 생각에는 벌써 알아.
<laughs> 여러분, 저희 지금 2시 출발 티켓으로 24유로입니다. 왕복만 36,000원. 와, 가격이 할슈타트가 이걸로 돈 꽤나 벌 것 같아요. 소금 광산을 포함하면은 40유로니까 6만원. 와. 그래서 저희 가족은 소금 광산은 안 가고 일단 정상까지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 호수가 진짜 잔잔하다잉. 아, 여기는 리프트가 따로 없구나. 아, 여기서부터 15분까지네. 15분밖에 안 걸리네.
등산 아니야?
등산.
15분 더 힘들지 않아?
자기야, 포기하지 마. 자기야, 포기는?
자신감?
아니, 배추 살 때는.
근데
아, 진짜 죽인다 여기.
예쁘지 않아요?
어.
그 여기요. 그 산.
호수에 산이 비쳐 있어요 지금. 근데 우리나라는 이 정도 큰 호수는 없지.
있어. 충주.
아, 진짜?
충주가 어마어마하더만.
아, 그래? 거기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
살아.
어.
강가에.
자기 우리나라도 이런 게 있대. 나중에 한번 가보자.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 할슈타트에 아주 전경해 보이는 식당 카페에 왔고요. 가격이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야, 여기 넉넉한 거 보세요, 양.
맛도 좋아. <laughs>
맛도 좋아? 좋아, 좋아.
맥주 맛도 좋다.
아, 그래? 잡혀가지고 맥주도 샀고요. 여기 보시면 I'm salty, 나는 짜다. <laughs>
아니면 그 삐졌어.
어.
그거도. 그래서 내 생각에 나한테 딱 좋아. 왜냐면 자기 항상 날 삐지게 만들었어.
제가 또 가짜뉴스 퍼뜨리지 말아주세요.
사진이 아니야.
10유로.
야, 할슈타트 공기를 단돈 15,000원에 여러분들 사드릴까요?
15,000원에.
이거 보내드릴까요?
한국에서 <laughs> open and
진짜 개웃기네 그거. 봐봐, 여기 또 The Atmosphere of Hallstatt in cans available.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요, 여러분 마을이 너무 예뻐요.
산 진짜 너무 죽인다.
그러니까 아니 할슈타트가 아주 알차네요. 돈만 좀 있으면. 저기 한번 서봐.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아.
Take me to the ruins.